여기는 병곡의 점터 찻집입니다. 어, 사장님 마침 나오셨네.
그런 것도 찍을 줄 알고
요, 요 점터 찻집의 사장님이시고요.
나보다 낫네.
산양삼을 무지하게 많이 합니다. 지금 안에 들어가서 예, 겁나게 많이 했습니다.
겁나게.
인물도 참 좋으시죠.
영희보다 좀 나선다.
아이고, 인물이 미남이.
영희만 못하네.
안에 예, 산양삼 주 담아놓은 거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
아, 아까 뭐 시키나?
무슨 시기던데요? 아, 내, 저, 대장 많이 아니,
뭐, 뭐 시키더라고.
요 찻잔 도자기는 전부 사모님이 직접 다 만드신 거예요. 만드신 거고. 산양삼을 재배하고 계시는데 온 집에 산양삼입니다.
아, 어디 총무님한테 예, 글 빨리 총무가 있지 뭐 다른 사람 글 빨리 있나 뭐.
요는 차 종류고요.
저 재현씨, 예? 이거 뭐 술, 헐지방한 한병 드릴까?
오늘 동창 식사하시고 요 찻집 와서 차 한잔 마시고 있습니다. 자, 드시는 게 무슨 차입니까?
아, 삼을 비죠. 야, 운생이도 안 먹거든.
아,
머루차.
다른 사람
삼,
네, 아유,
먹는 거 입에 엮고 깨물라.
삼, 삼.
최고의.
산양삼, 이게 십, 몇 년 차, 십몇 년 차랍니다.
자, 이쪽에 엮고.
네.
아이고야.
아니 올리려면 다른 사람은 더, 야이씨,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래 그래 돼야 되지.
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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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나이 많게 생겼다, 아이가.
찻잔도 너무 예쁘다, 멋지다. 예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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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야지. 아, 나 이게 저 막걸리 목대기 먹어보자.
음, 진짜 맛있네.
맛나게 드세요.
예, 예.
요 사장님, 산양삼, 아이고, 담아놓은 거. 요 어두워서 좀 잘 안 나올 것 같은데, 사진이. 여기 산양삼 술 담아놓은 겁니다. 아이고, 얼마나 큰지.
전부 삼입니다. 여기도 삼.
주식이가 책임지고 할 기가 내 형 네가 책임지고 할 기가 그래가지고 어, 그 놀러 가는 거 저 아니 그래 그래서 뭐 네가 저게 그래 아
무슨? 아, 그거는 총무 하는 게지. 이거하고 무슨. 그거는 여기 여기 시골이지.
어, 진짜 멀, 멀 많이 가.
서울에 하고 부산에 하고 전화를 해. 전화를 해가지고 그 어, 어느
요 더덕도 이렇게 담아놨네요.
해야 돼.
그래, 빨리 빨리 해야 돼.
아니, 전화할 것도 없이 공개해버리면 된다. 이거 안 하면 그만 이거 뭐.
이, 이거는 또, 그, 그 동네는 저 동생은 동생이고 이거는.
어차피 그때 내용이 회비 없이 기금, 기금으로 갑니다. 그냥 참, 참, 그래가지고 자기 기부하는 거야.
자, 내가 한 잔 더. 자, 우성아.
선교하는 거라 하면 되죠.
문생이부터 한잔 줘, 한다.
그냥 기본적으로는 있는 기금으로
잔 받아봐.
문성아!
회비 징수 없이 그냥 고대로 간다고
이씨, 내가 발대로 주는구만.
나는 왜 술 아직도 왜 그래 나.
보면 돼.
불.
근데 공개가격 어떻게 해도 내가 무슨 말 전화 그러고
얼른 얼른부터 먹어.
자, 불 없어. 이씨.
그냥 그런 소리 하려고 하면 이거 내가 가면 안 돼야 되는 말로 지금 아예 막 싸가 잘랐다.
음.
요거 한잔 할래?
저, 저, 이 나이에 뭐, 그것 때문에 안 갈라 간 사람도 있잖아.
아, 따, 씨, 아무도 이게.
아 그나마 뭐 회비 어, 어, 없다고 그래 딱 해가지고 고마 저기 그, 그 차네
찻집 사장님입니다. 지금 계시는 분이.
나 먹어봐.
차내 가지고 뭐 어, 우리끼리 가.
아직 잔이 한 개 딱 못 드리는 내게 없네.
아니 너는 안 먹잖아.
그건 뭔데?
<laughs> 아,
그건 뭐이라 또?
멀어져.
영희 한잔 해봐.
한잔 하시오. 또 봐, 내.
굴러줘 틀리냐?
이거 잘 보드려 그래.
이게 완전히 지금 뭐 이거 산삼 버금가는 기다.
불러쳐야지. 나는 내 천만 년에 살, 살아뿐이다, 지금.
원래 머루를 좋아해서.
아, 아들 골치 아프다. 오래 살면.
아, 나 이래 저
아, 좋습니다.
저 죽으면 세월 누구 이성자 저 저 좀 있으면 이거 못 먹을 때는 흔들리라.
입에 입에만 대도 십 년은 저러버린다.
부엉이 집을 짓고
죽을 수 있을 때는 먹고 그 그래 중독이 났어.
그 오래 살면 아들 골치 아프다.
낙이마저 죽는 나사.
자, 그럼 미국도 형님을 한 잔 더 봐.
새끼들.
춘향아 울지 마라
잔이 뭐 또 더 담게 뭐.
죽을, 죽을 때 죽어야 되는데.
오빠가
누, 누가, 엄마 죽을 때 됐으면 죽으시오.
나도 담배도 잘 안 먹는데.
이거 남들.
애장부 가슴속을
이게 뭘 부르면 좋아.
울린.